다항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그래서 다항함수라고 했습니다. 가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x제곱분의 fx 더하기 f-x는 3이다. 자, 분모가 x제곱이죠. 자, 이런 경우 이제 무한대로 갈 때는 최고차항하고 최고차항이 몇 차식인지 최고차항의 계수를 알 수 있어요. 여기 3이면 분자가 3x제곱으로 시작하는 그런 거를 알 수 있습니다. F0은 마이너스 1, 상수항 주어진 거죠. 자, 이럴 때 integral 마이너스 3부터 3까지 fx dx. 적분 구간이요. 절대값 갖고 부호 반대로 주어지면요. 그때는 제일 먼저 봐야 되는 게 이 함수의 대칭성. 즉 우리가 원점 대칭, 기함수 원점 대칭인 거고요. 우함수, y축 대칭 이런 걸 보는 겁니다. 기함수라면은 적분해주면 다 사라지겠죠? 0이 될 거고 우함수는 0부터 3의 2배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가조건에서 보면요. 이 특징, 분자의 특징을 보면요. fx 있고요. f의 마이너스 x 있어요. 자, 이렇게 있으면 이게 fx가 다항식이 주어졌을 때 홀수 차수들은 다 사라져요. 자, 예를 들어서 뭐 x, ax 세제곱이다. 이렇게 쭉 있으면요. f의 마이너스 x는 여기 마이너스 들어가면 마이너스 ax 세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더하면은 사라집니다. 이렇게. 어차피 그래서 홀수 차수는 사라질 거고요. 구하는 목표도 어차피 홀수 차수는 기함수죠. 원점 대칭은 기함수에 해당되기 때문에 적분을 해주면 다 사라져요. 그러니까 홀수 차수는 이 문제에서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있어도 어차피 계산하면 0이 되기 때문에 홀수 차수는 없다고 하고요. 짝수 차수 입장에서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fx가 최고차항을 한번 볼게요. 여기 x제곱이기 때문에 여기가 이거 분자도 x제곱 2차식이 돼야 돼요. 그러면 이게 만약에 4차식이다 그러면 이것도 4차식 나오니까 말이 안 되죠. 4차 이상은 항이 있으면 안 됩니다. 최고차항이 2차식이 돼야 돼요. 그래서 fx를 a, 예를 들어 x제곱, 그 다음에 1차는 없어야 되니까 상수항 b 이렇게 놓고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이거 이외에 홀수차수항이 있을 수 있는 겁니다. 어차피 계산하면 없어진다고 했죠. 자, 여기서 첫 번째 조건 볼게요. 자, fx는 이거고 f-x 써볼까요? 여기 ax제곱 플러스 b 이렇게 똑같이 나오죠. 이걸 더하면은 이 분자가 2ax제곱 플러스 2b. 자, 이거 x제곱이니까 극한 보내면은 어차피 이거 2a 값이 나오죠. 이 값이 문제에서 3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a 값은 2분의 3 이렇게 구할 수가 있어요. A 값 2분의 3이고요. B 값은 여기 나왔죠. F0이 마이너스 1, 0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 상수항 B 값은 이렇게 마이너스 1이 됩니다.
그래서 fx 구했고요. 그 다음에 이거 계산하면 되겠죠. 자, 이건 이제 fx는 짝수 차수만 있기 때문에 y축 대칭이죠. 우함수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바꿀 수 있으면 2배 0부터 3까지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여기 2분의 3 x제곱 마이너스 1 dx. 요거 2 곱하면요, 이게 3x 제곱 마이너스 2가 되겠죠? 적분하면은 x 세제곱 마이너스 2x 0부터 3까지. 3 대입하면은 27 마이너스 6. 자, 0은 다 0이고요. 21이 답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